주보에 있는 대로 12절부터 18절. 창세기 22장 12절에서 18절. 아, 여기 띄워놓으셨네요. 저하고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을까요? 교독. 예, 한 번씩 성경을 읽어보는 것도 좋아요. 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는 분들은 앞에 거 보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12절부터 18절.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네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니 내가 하나님 두려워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았다. 13절 다 같이. 이런 일이 있었으므로 아브라함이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다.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은 주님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다는 말을 한다. 다 같이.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친히 맹세한다. 네가 이렇게 너의 아들까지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다 같이. 한 번 더 다 같이 시작. 네가 나에게 복종하였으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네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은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우리 목사님들 또 이렇게 하시는데, 목사님 제가 볼 때는 한 달에 한 번이고 본인의 입장에서는 두 달에 한 번씩 돌아오는데요. 우리 박종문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예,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주에 설교가 오늘이 세 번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읽었으니까 제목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을까요? 예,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피부가 장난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천재희 목사님 엄청 좋아하시네. 네, 피부가 장난이 아니십니다. <clears throat> 한 주간 동안 피부가 고우신 여러분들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보고 싶었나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지원, 또 담임 목사님의 격려 덕분에 제가 12년인가 11년 만에 다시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설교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왕이면 설교를 공부하라고 하셔서 제가 월요일마다 두 과목을 지금 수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과목 다 학기 중에 설교문 제출이 있어요. 설교문 제출이 있고 또 설교문을 제출한 다음에 그 설교문을 가지고 학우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이 설교문은 제가 발표했던 설교문입니다. 제가 이것을 학생들 앞에서, 학우들 앞에서 설교문을 딱 발표하니까 교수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네. 정말 잘했다고, 정말 잘했다고. 박 목사님의 설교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학우들이 박수를 쳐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문을 가지고 설교할 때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 팔짱 끼시면서 평가하지 마시고 같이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아버지와 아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좀 심각합니다. 상황이. 성경은 어떻게 이렇게 상식적이지 않고 잔인한 내용을 기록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창세기 22장을 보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줄 압니다. 우리는 매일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선택이라는 것을 합니다. 아침에 시계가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날 것인가? 아니면 10분만 더 잘 것인가? 머리를 감을 것인가? 그냥 출근할 것인가? 밥을 먹을 것인가? 빵을 먹을 것인가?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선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좋아서 하는 선택입니다. 밤 늦게 치킨 배달해서 먹기, 또 늦게까지 드라마 보기, 또 스마트폰으로 웹툰이나 유튜브 보는 것, 이런 것들은 다 내가 좋아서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규칙적인 운동하기, 규칙적으로 기상하기, 정해진 시간에 약 먹기, 싫지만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선택입니다.
오늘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이게 말이 되나? 이 아버지는 피도 눈물도 없나? 어떻게 이렇게 잔인한 일을 할 수가 있을까? 나는 내 자녀를, 내 아들을, 내 딸을 드릴 수 있을까? 우리는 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번제물로 드릴 때 좋아서 했을까요? 아니면 하기 싫지만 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22장 1절을 봐야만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니 아브라함은 예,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22장 1절에 보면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일, 우리는 이런 일을 뭔지 이 사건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지만 창세기 22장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은 창세기 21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아비멜렉과 그의 군사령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을 도우십니다. 이제 여기 하나님 앞에서 당신이 나와 나의 아이들과 나의 자손을 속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십시오. 당신이 나그네 살이를 하는 우리 땅에서 내가 당신에게 한 것처럼 당신도 나와 이 땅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맹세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종들이 우물을 빼앗은 것을 아비멜렉에게 항의하였다. 넘겨주세요. 그러나 아비멜렉은 이렇게 말하였다. 누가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 나는 모릅니다. 당신도 그런 말을 여태까지 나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일을 겨우 오늘에 와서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끌고 와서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웠다. 아멘. 오늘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22절에 보면 하나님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을 도우십니다. PPT 보여주십시오. 라고 써 있습니다. 즉, 이 내용이 무엇일까요? 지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칭찬하러 왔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칭찬이 아닙니다. 23절에 보니까 당신이 나와 나의 아이들과 나의 자손을 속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20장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아비멜렉을 속인 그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신 왜 나한테 뻥쳤어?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20장 14절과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0장 14절과 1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소떼와 남종과 여종을 선물로 주고 아내 사라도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다. 그리고 사라에게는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그대의 오라버니에게 은천 세겔을 주었소. 이것은 그대와 함께 있는 여러 사람에게서 그대가 받은 부끄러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보려는 나의 성의의 표시요. 그대가 결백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될 것이요. 아멘. <clears throat> 영화 달콤한 인생을 보셨습니까? 거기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이병헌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네, 여기서 와 하시면 안 되는데. 그랬더니 김영철 씨가 이렇게 대답하죠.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렇게 대사가 나옵니다. 비슷한가요? 어제 저희 아내가 왜 그러는데 도대체 왜 하루 종일 그 얘기하는데 계속 그래서 설교 때 들으면 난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온 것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고 수치심을 줬어. 그리고 나에게 금전적인 손해를 줬어. 나 지금 그거 따지러 온 거야. 복수하러 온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아브라함에게 맹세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리고 25절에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이번에는 본인이 멍군을 때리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우물을 너희들이 빼앗아 가지 않았냐 항의하는 겁니다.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나는 모릅니다. 저는 모르는데요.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그 구약시대에 왕이 모르는데 종들이 다른 사람의 우물을 빼앗아 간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또 거기다가 아브라함은 집이 엄청난 부자였고 집 안에서 거느리는 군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그 우물을 뺏어간다는 것은요, 이 아비멜렉이 그 사건을 암묵적으로 모른 채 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자신이 모욕감을 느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우물을 다시 찾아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언약을 다시 맺습니다. 계약을 다시 합니다. 어떤 계약? 손해보는 계약을 합니다. 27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소와 또 양을 도로 그 사람이 손해봤던 것을 다시 배상을 하면서 다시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장면에서 아, 그렇구나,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계약을 할 때 절대로 손해보는 계약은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파트를 살 때도 그 동네에서 시세보다 싸거나 그 집이 리모델링을 했을 때 조건이 좋아야지만 계약서에 사인을 하지, 그 계약이 나에게 해로우면 절대 계약하지 않습니다. 오늘 그 아브라함은 본문에서 아, 그런데 하나님은 손해를 보더라도 계약을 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실수만 연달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믿지 못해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두 번이나 거짓말을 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손해를 보더라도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시험에 순종하기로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 이런 일이란 표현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과 성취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약속을 성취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모습은 믿음이 흔들리고 축복만을 바라보는 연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끝까지 그 선택을 변화시키지 않으시고 그것을 끝까지 이루어가겠다고 작정하시는 것입니다. 이삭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준 축복입니다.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이제는 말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잠깐 제 간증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편하다면 용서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말해도 될 것 같아서 얘기합니다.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저는 그 교회가 저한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갑자기 교회에 문제가 생겨서 제가 갑자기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가족에게도 충격이었지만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그 교회를 사임한다는 광고가 딱 나갔을 때 <clears throat> 예배가 끝난 다음에 한 장로님이, 은퇴 장로님이셨는데 그 장로님이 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화가 <laughs> 너무 많이 나셔가지고 그 화를 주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뭔가 크게 잘못했나라고 생각했는데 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박 목사님한테 나가라고 그랬냐고. 누가 그랬냐고. 누가 그랬는지 나한테 얘기하라고. 그 은퇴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는 박 목사님이 나 죽을 때까지 나랑 같이 이 교회에 함께 있을 줄 알았는데 어디 가냐고. 누가 나가라고 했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그 앞에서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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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예배가 끝난 뒤에 청소년부 예배가 끝나고 사역지 사무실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갑자기 청소년부 그 어머니, 학부형이죠. 어머니 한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눈물이 글썽글썽 거리시더니 이렇게 저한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저 마지막으로 목사님 한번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속으로 이분이 여자 성도님인데 저하고 한 살 차이였거든요. 여자 성도님인데 나를 안아주겠다고 얘기할 때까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하세요라고 했더니 갑자기 저를 꽉 안아주시더라고요. 제가 이러고 있다가 뻘쭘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안아드렸습니다. 물론 이 얘기를 집에 가서 했더니 저희 아내한테 혼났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부터 그러지 말라고. 근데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책을 한 권 갖고 왔습니다. 이 책은 뭘까요? 이 책에 보면 맨 앞부분에 제 사진, 제 얼굴이 있습니다. 설교하는 모습인데, 제가 전에 했던 교회에서 3년 동안 사역하면서 2년 동안 저의 모든 설교를 정리하시고 그 설교에 대한 피드백을 기록하시고 책을 만들어서 저에게 주신 분이 있습니다. 심지어 청소년부 설교와 강의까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2년 동안의 제 설교를. 그분은 휴가를 반납하시고 청소년부 수련회 찾아오셔서 학생들의 밥을 해주시고 간식을 챙겨주시면서 제가 설교나 강의할 때마다 들어오셔서 제 모든 설교를 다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까지도 이 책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청소년부 예배가 어땠는지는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에 했던 교회에서 사랑받고 인정받다가 hangajok 교회에 딱 왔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저 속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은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사역이 두려웠습니다. hangajok 교회에서 새롭게 사역한다는 것이 저한테는 엄청난 두려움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인정받고 싶었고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정하시던 인정하지 못하시던 어쨌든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놓치는 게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제가 사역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진다는 것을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저에게 사역이 이삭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엄청나게 사랑하셔서 hangajok 교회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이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만을 바라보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로 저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저희 아내에게 반지를 하나 선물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저희 아내가 남편보다 선물 받은 반지를 더욱더 귀하게 귀하게 여긴다면 저의 마음이 어떨까요? 굉장히 서운할 겁니다. 물론 반지를 선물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서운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삭을 주었는데 지금 아브라함이 그 이삭만을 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21장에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이 문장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이삭을 바쳤으니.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선물로 주신 이삭은 무엇입니까? 교사입니까? 사역입니까? 자녀입니까? 물질입니까? 건강입니까? 오늘은 교사주일입니다. 스승의 주일. 오늘 어린이부 예배에 13명이 나왔습니다. 무반응이시네. <clears throat> 저번 주 12일에 26명이 나왔습니다. 이제 와 하시네. 그리고 5월 첫째 주에는 18명이 나왔습니다. 우리 교사분들 수고하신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 우리 금요일 날 전도를 정말 열심히 하는 우리 팝콘 전도팀이 계십니다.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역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걸림돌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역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매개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사역의 힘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빼먹으면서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교사, 목자, 목녀, 목부, 찬양단, 모든 사역의 근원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였음을 회개하며 내가 가진 이삭을 주님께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사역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입니다. 자녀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귐이 먼저입니다. 이삭을 드리는 것이 하고 싶어서 하는 선택이 아니라도, 그것이 하기 싫어도 꼭 해야만 하는 선택입니다. 이삭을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임을 증명했던 그 아브라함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태초부터 죄인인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인도하시길 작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이삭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역, 건강, 자녀, 재물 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이삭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히려 방해하는 장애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선물을 더욱 사랑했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지금부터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친밀하게 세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